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산영에게 씌인 머리를 풀어 헤친 악귀, 태자귀에 대한 추적이 이어지는 가운데 보이스피싱범, 가정폭력범, 그리고 이번 회에 그려진 불법 사채업자까지 악귀 같은 인간들의 이야기가 매회 이어지는 가운데 산영에게 씌인 악귀를 쫓는데 되려 이 악귀가 악귀 같은 인간들을 마구 조져버리는, 또 그러면서 악귀의 힘이 강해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산영이 주변에 나쁜 놈의 새끼들을 조져버리기에 악귀가 아니라 다크 히어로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물론 지금까지 해상의 엄마나 산영의 아빠, 산영의 할머니도 죽임을 당했기 때문에 나쁜 악귀라고 해야 하는데 사실상 이 태자귀도 어떻게 보면 악귀 같은 인간들에게 희생된 아이일 듯하고 어쩌면 해상의 엄마와 산영의 아빠, 할머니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을 듯 해서 선뜻 머리를 풀어 헤친 악귀가 진짜 악귀라고 단정을 쉽게 내릴 수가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일단 삼 회 시작은 섬뜩 그 자체였는데요. 열한 시만 되면 또각또각 하이힐 소리에 똑똑똑 노크 소리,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에 또 같은 옷을 입고 찾아온다? 이건 이상하잖아요.
빨간 하이힐을 신은 누군가가 서있고 일주일 사이에 세 명이 자살을 했는데 이게 산영과 해상이 쫓는 악귀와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 했는데 산영이 그린 지도 그림처럼 두 개의 갈림길이 한 길로 합쳐졌다고나 할까요? 악귀를 찾아 장진리로 향했던 산영과 해상은 장진리에 대해 아는 할아버지를 만나게 되고 그림 속 위치가 어린아이 시신을 매달던 덕다리 나무가 있던 자리임을 알게 되는데요.
과거 어린아이의 매장법은 성인과 달랐어요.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해서 선산에 묻히지도 못했고 관에 넣어 정식으로 매장하는 경우도 거의 없었어요. 관 대신 독에 담아 외진 곳에 비석도 없이 묻기도 했고 나무에 매달아 놓기도 했었죠.
지금은 그 나무를 자살나무라고 부른다 합니다.
덕다리나무를 자살나무라고 불렀다고 했잖아요. 한번 사람이 죽은 나무에는 자살귀가 깃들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다 자신의 동생이 강모와 친했다니 그 할아버지 동생의 딸 태영을 찾아 나서는데 태영이 살고 있는 그 고시텔이 바로 덕다리 나무가 있던 자리였죠. 한편 타살 의혹이 없어 자살로 종결된 사건들에 관심을 갖게 된 문춘과 홍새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일주일 사이에 같은 원룸촌에 살던 같은 학교 동기 세 사람이 똑같이 자살을 한 거잖아요. 이 숨진 변사자들 모두와 최근에 친해진 학생인데.
죽은 세 명의 학생들과 친했던 태영의 존재를 알게 되면서 이 둘도 고시텔로 향하는데 떡하니 마주치게 되는 산영과 해상이었고 이미 자취를 감춘 태영이었고 태영을 찾아 나섰던 산영은 태영에 대해 안다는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태영이한테 큰할아버지가 있었어요?
네, 이 근처 사시던데요.
수족관 알바생이라는 그에게 태영이 이야기를 하다가 태영의 큰할아버지 이야기를 하게 되고 거기다 주소랑 연락처까지 건네버렸는데 느낌이 쎄합니다. 아무래도 산영이 일을 저지른 듯한 느낌?
아무튼 이제는 수족관 사장까지 합세를 하며 대뜸 돈 필요해를 외치고 이를 거절하는 산영에게 어항을 건네는데
이 죽은 학생들 모두 같은 물고기를 키우고 있었어.
자살한 이들 모두가 그 어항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태영의 큰 할아버지 네를 찾았던 문춘과 홍새는 태영이 불법 대부업자에게 쫓겨 숨었다는 걸 알게 되고
왜? 도망가서 경찰한테 신고하게? 살아서 나가려면 고분고분 말 들어!
수족관을 다시 찾은 산영 또한 그곳이 불법 대부업체임을 알게 되면서
그 약삭 빠른 년이 친척이 있는 걸 우리한테 숨겼는데 너 때문에 알게 됐잖아.
그제서야 자신이 건넸던 주소와 연락처가 떠오르고 딱 때맞춰 들어온 수족관 사장 때문에 위기를 맞게 되지만 가까스로 탈출을 하면서 미리 출동했던 문춘과 홍새 덕에 할아버지 할머니는 무사했지만 창고에 숨어있던 태영이 빨간 하이힐에게 잡히게 되는데요.
그 씨씨티비에 찍힌 여자가 이태영 씨가 아니면 누구예요? 씨씨티비 피하겠다고 이렇게까지 변장을 한 거야?
어라, 그 빨간 하이힐이 수족관 알바생이었습니다.
뿌리 깊은 역사를 가진 인간 말종이시네요.
하지만 이내 할아버지네에 도착한 해상과 문춘과 홍새 덕에 태영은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고 수족관 알바생은 체포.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되나 했지만 아니었죠.
사진이 변했어. 나무는 사라졌지만 사진 안에 귀신이 남아있었어.
태영이 가지고 있던 덕다리 나무 앞에 찍은 가족 사진에 귀신이 붙어 있었고 수족관에서 사채업자들에게서 협박을 받으면서 가족이 있다는 증거를 없애기 위해 갈갈이 찢은 사진을 수조에 넣었었는데 그 수조의 물고기들에 귀신이 씌었던 거고
목을 매서 죽은 자살귀가 그들을 죽게 만든 겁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그 기운을 느끼지 못해요. 하지만 우울감에 빠져 있거나 어떤 불행한 일을 당한 사람들은 그 유혹을 이기기가 힘듭니다.
그걸 받은 학생들이 자살을 한 거고 그리고 그 어항 하나가 지금 산영과 함께이고 사채업자에게서 가까스로 탈출했다 생각했던 산영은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아요. 아까도 거기서 어떻게 도망쳤는지 모르겠어요.
자신 속 악귀 때문에 탈출할 수 있었던 거고 수족관을 찾았던 문춘과 홍새는 그 대부업자 손목에서 피멍 자국을 발견하면서 씨씨티비를 통해 그곳에 있었던 산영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물고기를 받아간 걸 알게 된 해상이 산영을 찾으면서 더욱더 커진 악귀와 드디어 마주하게 되면서
오랜만이야.
삼 회가 엔딩을 맞았는데요.
오랜만이네.
이거 이거 점점 더 커지는 그림자에 산영이 악귀에게 잠식되면서 회가 거듭될수록 산영은 없고 악귀만 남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됩니다.